가수 KCM이 또 한 번 발라드 르네상스 시대의 문을 엽니다. KCM은 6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죽는다 해도 이상하지 않아를 발매합니다. 죽는다 해도 이상하지 않아는 KCM이 지난 6월 발표한 예보에 없는을 잇는 이별 연작 두 번째 곡으로 올해 데뷔 20주년을 맞이한 KCM은 그간 쌓아온 자신만의 음악적 문법으로 2000년대 정통 발라드의 클래식한 매력을 재해석했습니다. KCM은 이번에도 작사, 작곡가로 이름을 올렸고 프로듀싱에도 참여해 20년간 쌓아온 음악적 역량을 쏟아부었습니다. 웅장한 오케스트라 편곡 위로 서사적으로 풀어낸 사랑의 상실과 이별의 복잡한 감정이 초겨울 아릿한 감성을 전달합니다. 이별의 아픔을 담아낸 가사가 현악 구조와 만나 리스너들에게 슬픔을 고스란히 전합니다. 한편 KCM은 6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죽는다 해도 이상하지 않아를 발매하고 연말 공연장에서 관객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내외뉴스통신 홍성훈 기자입니다.